안녕하세요. AI and Quantum Computing in Biology 시리즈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여러분과 함께 현대 생물학에서 인공지능이 어떻게 활용되는지 기초부터 차근차근 알아보고자 합니다. 이번 에피소드에서는 복잡한 생물학 데이터를 어떻게 에이아이가 처리하고 또 우리 연구와 산업 현장에 어떤 변화를 가져오는지 소개해 드릴 텐데요. 앞으로 이어질 심화 주제들을 이해하기 위해 꼭 알아두어야 할 에이아이의 기본 개념과 핵심 기술을 쉽고 재미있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최근 생명과학 분야에서는 어마어마한 양의 데이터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유전체 데이터만 해도 앞으로 이에서 사십 엑사바이트에 이를 것이라고 예상되는데요. 일 엑사바이트는 십억 기가바이트라고 하니 그 규모가 정말 어마어마하죠. 이렇게 방대한 데이터를 사람이 일일이 분석하기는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패턴을 자동으로 찾아주고 의미 있는 정보를 뽑아낼 수 있는 인공지능, 즉 AI 기술이 점점 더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에이아이에도 여러 갈래가 있지만 생물학에서 주로 쓰이는 핵심 개념을 간단히 살펴볼까요? 머신러닝은 데이터를 이용해 패턴을 학습하고 예측 모델을 만드는 기술입니다. 머신러닝의 하위 분야로 사람 뇌의 뉴런을 모방한 뉴럴 네트워크를 깊게 쌓은 구조를 이용합니다. 빅데이터와 함께 폭발적으로 발전하며 이미지 인식부터 자연어 처리, 단백질 구조 예측까지 다양한 분야에서 우수한 성능을 내고 있죠. 뉴럴 네트워크는 입력층, 은닉층, 출력층 등의 계층을 통해 데이터를 점진적으로 특징 추출하고 예측이나 분류를 수행합니다. 생물학에서 이런 AI 기법들은 유전자, 임상, 단백질 구조 등 다양한 데이터를 분석하는 데 쓰입니다. 예를 들어 수많은 환자의 유전체 정보를 입력하면 병을 유발할 가능성이 높은 변이를 찾아내거나 특정 약물의 반응이 좋은 환자군을 미리 예측할 수 있는 것이죠. 에이아이는 거대한 데이터셋에서 인간이 놓치기 쉬운 복잡한 상관관계나 미묘한 패턴을 잡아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특정 질병과 연관된 유전자 변이를 찾기 위해서는 수백만 수천만 개 이상의 변이를 비교해야 하는데 이는 전통적인 통계 방식으로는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하지만 에이아이는 이 작업을 단축해 연구의 효율을 크게 높여줄 수 있습니다. 혹은 임상 데이터를 분석할 때 환자의 상태, 유전자, 생활 습관 등 여러 가지 요인을 종합해 정확한 진단이나 치료 방향을 예측하기도 합니다. 이처럼 생물학 연구 현장에서 에이아이는 이미 필수적인 도구가 되었고 앞으로 더 방대한 데이터에도 대응할 수 있도록 계속 발전해 나갈 것입니다. 오늘은 생물학에서 쓰이는 에이아이의 기본 원리와 실제 적용 예시까지 알아봤는데요. 우리 몸속 세포나 유전자에서 발생하는 복잡한 패턴을 에이아이가 어떻게 학습하고 예측하는지 들여다보니 정말 무궁무진한 가능성이 느껴집니다. 이 시리즈를 통해 에이아이와 양자 컴퓨팅이 함께 만들어갈 생물학의 미래를 그려보시길 바라고요. 그럼 다음 에피소드에서 다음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